외로움은 햇살과 같이, 공기와 같이 모두에게 똑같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닐까 싶다.
아주 반지는 멋있는 걸 어디서, 어디서 났어?
멋있는 거 아니야. 주워, 주운 거요.
주순 반지 끼는겨?
응.
아주 멋있는 왕반지 꼈구만.
아빠와 짧은 대화를 마치고 외출했다. 보문산에 갔다. 산책하러 갔는데 커피숍에 들어갔다. 커피 한 잔과 초코머핀의 풍요로움을 나에게 선물한다. 마침 카페에 건식 족욕기가 있어서 해보려고 신발을 벗었는데 구멍난 양말을 신고 나왔다. 후다닥 양말을 벗었고 누가 볼까봐 잽싸게 발을 집어넣었다. 긴장됐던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었다. 사실 구멍난 양말이 부끄러운 건 아닌데 왜 감추려고 할까? 양말은 신다 보면 구멍이 생기게 마련인데 말이다. 사람의 외로움도 사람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 같다. 외롭다는 건 어떻게 보면 그만큼 자유롭다는 거다. 나는 이 자유로운 허전함을 내 나름대로 풍요롭게 보내본다. 이렇게 맛있는 걸 먹고 맛있는 커피를 마시는 순간 나는 이미 행복한 부자가 된다. 혼자 시간을 많이 보낸다고 해서 깊게 우울해하진 않는다. 조금만 몸을 움직이면 기분 전환이 된다. 그래서 외출한다. 그리고 매일 갔던 장소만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장소에도 가본다. 그런 움직임이 내 활력을 유지시켜준다. 외로움도 허전함도 누구나 다 겪는 것 같다. 이런 감정을 크게 느낄 수 있다는 건 다른 고통이 별로 없다는 뜻이기도 하다. 너무 괴롭고 힘들면 외로움을 느낄 여유도 없다.
그래서 외로움에도 감사하다. 내게 시간적인 여유, 정신적인 여유가 많다는 거니까. 밖에 나왔더니 공기가 너무 좋았다. 조금 추웠는데 바람이 상쾌했다. 기분이 좋아지는 공기. 그리고 벚꽃도 너무 예뻤다. 혼자 보는 벚꽃이었지만 아름다웠다. 그렇게 힐링을 하고 집에 왔다. 나는 내 외로움이 익숙하고 편안하다. 별일 없이 무탈한 하루하루가 축복이다.